안녕하세요, 승준아빠입니다. 어, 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요즘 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하나 두 개 까먹으면 이 어느새 없어져 버린 귤은 비타민씨가 풍부해 감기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실제로도 이 귤의 비타민씨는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 피부와 점막을 튼튼하게 합니다. 이 우리가 흔히들 귤은 먹고 껍질은 자연스럽게 버리는데요. 사실 귤 알맹이보다 더 많은 유효성분이 귤 껍질에 있습니다. 이 한방에서는 귤 껍질을 진피라고 하여 약재로 사용하는데 기침과 감기에 요긴하게 사용됐습니다. 이 귤 껍질은 뭉친 기를 풀어주는 효능이 있으며 가슴과 흉격이 막혀 답답한 증상을 해소해 줍니다. 또 식욕 증진과 스트레스성 설사를 다스리고 기침 증상을 완화시키기도 합니다. 이 과육을 능가하는 귤 껍질에는 비타민씨가 과육의 네 배가 들어있고 다양한 정유성분까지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진피는 기를 순환시켜주는 작용이 매우 크고 당과 습기를 제거하는 효능이 뛰어납니다. 그래서 이 구역질, 구토, 딸꾹질을 막고 땀을 나게 하며 기침과 가래를 삭혀줍니다. 그뿐만 아니라 이 물고기와 바닷개의 독을 풀고 비린내를 없애는 데 으뜸이며 생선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 씹으면 이 씻은 듯 내려가게 합니다. 이런 귤 껍질이 암 환자에게 좋은 효능을 발휘하는데요. 이 암 환자의 절반 이상은 체중이 줄고 근육이 사라지는 증상을 겪는다고 합니다. 이 많게는 팔십 퍼센트 암 환자에게서 지방과 근육이 사라지는 악액질 증상이 나타납니다. 암 환자 이십 퍼센트가 지방과 근육이 사라지는 이 악액질 때문에 사망합니다. 이 국내 연구진이 말린 귤 껍질을 활용해 이 악액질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물질을 개발했습니다. 연구진이 대장암을 유도시켜 악액질 증상이 나타난 실험쥐에게 말린 귤 껍질 추출물을 십칠 일 동안 투여했더니 몸무게가 정상군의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되었습니다. 또 악액질 유도인자로 알려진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가 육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근육 분해 효소 이 발열량도 정상군과 비슷한 정도로 줄었습니다. 이 연구진은 말린 귤 껍질 추출물이 암 환자의 체력 저하를 막고 항암제, 항암제의 치료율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진피는 비장과 위장 소화기를 보-, 보강하고 항염, 항바이러스, 항산화, 항비만의 약리효능이 있는 것으로 학계에 보고되어 있습니다. 이 귤 껍질에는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. 이 성분은 암세포의 생성에 관여하여 폴리아민 성분의 합성을 억제해 줍니다. 아울러 진피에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아우렙틴 성분이 신장암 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막는 데 도움이 되며 살페스텔론 성분은 이 폐암이나 유방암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진피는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막고 신진대사를 활발히 하며 세포의 노화를 막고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좀 암에 좋은 귤 껍질이죠.
이 진피는 항암작용 이외에도 가래를 삭, 어, 삭게 하고 기침을 완화시키며 천식 등 기관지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. 또 피가 딱딱하게 굳어지는 혈전을 방지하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켜 심근경색과 동맥경화, 고지혈증 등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진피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은 바이러스에 대한 이 저항성을 높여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체내 침입을 억제하여 신체를 보호하고 면역력 증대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 귤 껍질이 치매도 예방해 주는데요. 귤 껍질은 신경세포들이 손상되는 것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매우 좋아 실제로 이 파킨슨병이나 알츠하이머와 같은 치매질환, 인식장애를 일으키는 신경질환의 예방에도 매우 좋은 임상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. 효능 여기까지고요. 이 귤 껍질은 주로 차로 이용하는데요. 먼저 이 껍질을 가볍게 씻어 잘게 썰어줍니다. 그리고 이 햇볕에 잘 말려주세요. 이 차로 끓일 때는 처음에는 센 불에 끓어오를 때까지 끓입니다. 끓어오르면 불을 줄이고 이십 분 더 약한 불에 끓이면 귤피차 완성입니다. 어, 찌꺼기를 걸러내고 한 번에 백, 백에서 백이십 씨씨씩 음용하면 되는데 하루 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. 이 찻잔에 한 삼분의 이 정도예요. 맛이 뭐 쓰거나 쓰다고 하는데 저, 제가 먹었을 때는 그냥 먹을만 했어요. 예, 귤맛도 좀 있고요. 또 참고로 매운탕 등의 음식을 조리할 때 이 깨끗한 귤피를 조금만 넣어 함께 끓이면 어류 중독을 예방할 수 있으며 비린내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입니다. 이 귤 껍질은 또 아무리 잘 씻어도 농약 성분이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베이킹소다 또는 과일 세척제 등으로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진피는 몸에 열이 많거나 폐가 약한 사람이 섭취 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. 이상 귤 껍질 효능 알아보았습니다. 이 갱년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귤 껍질은 최고의 약재인데요. 막힌 것을 풀어주고 열을 내려주는 이 귤 껍질은 열이 갑자기 오르고 식은땀이 나고 이 감정이 기복이 심할 때 차로 끓여 드시면 갱년기로 인한 증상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